만입니다. 한신더휴 하이엔에듀포레. 요즘 에듀포레가 이렇게 많네. 에듀포레. 에듀라는 얘기는 학교가 가까이 있다는 얘기고, 포레라고 하면 숲 또는 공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학교와 숲이 있는 걸 강조하고 싶나 봅니다. 하이엔에듀포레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흥동입니다. 서울이에요. 서울. 시흥동 현대아파트 재건축 정비 사업이고요. 금천구 시흥동 220-2번지 1원입니다. 12층 5개 동 219세대, 세대수가 좀 작네요. 일반 분양 78세대가 나옵니다. 서울이어서 이거 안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서울이니까 한번 분석을 해봅니다. 보통 제가 세대수 작은 건 안 하는데 이번 주에 청약 물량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또 서울이기 때문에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45에서 59제곱미터고요. 특별공급 39세대, 일반 공급 39세대. 똑같이 나오네. 예. 서울, 경기, 인천 만 19세 이상 성년자 대상이고 경쟁시 서울시 우선입니다. 전매 제한 1년 적용됩니다. 1년 후에 분양권 팔 수가 있고요. 재당첨 제한, 거주 의무 적용되지 않고 분양가 상한제 역시 적용되지 않으니까 분양가가 만만하지 않게 나오겠다. 그쵸? 자, 모집 공고일은 11월 22일이고요. 특별 공급일은 12월 2일, 일반 공급일은 12월 3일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 12월 3일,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1일입니다. 인천대역 푸르지오가 12월 10일이었는데 다행히 당첨자 발표일은 다르네요. 둘 다 청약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당첨일이 다르니까 부적격은 아닌데 먼저 당첨된 게 둘 다 당첨이 되면 먼저, 그러니까 12월 10일 인천대역 푸르지오가 당첨이 되고 이건 이제 자동으로 부적격이 되겠죠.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거 한 개만 하시기 바랍니다. 계약일은 12월 23일에서 26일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7년 7월 되겠습니다. 입지 궁금하죠? 어딜까? 한신더휴 하이엔에듀포레가 자, 보시면 금천은 여기가 이제 관악구 위쪽이 서울대 있고요. 봉천역, 신림역 있고 관악역이고요. 관악과 금천을 가로막고 있는 게 삼성산이거든요. 여기 산이 있어요. 산이요. 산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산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 아래쪽에. 여기가 어디냐면 가산 디지털 단지 있고, 이쪽에 독산역 있고, 여기가 광명, 여기 철산동, 하안동 있죠. 광명 뉴타운이 여기 옆쪽에 이렇게 있고요. 그렇죠. 얼마 전에 했던 뭐 구름산 도시개발지구도 여기 있고, 금천구청 여기 있고, 자, 이쪽입니다. 이쪽이고, 보면은 금천구청역에서 쭉 가다 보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신안산선이라고 있습니다. 안산에서 올라와서 여의도로 연결이 되는데 시흥사거리역이라고 있거든요. 물론 도보 이용은 안 됩니다. 그림은 이렇게 그려도 도보 이용은 안 되고 그나마 그렇다는 거고요. 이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은행나무 사거리가 있고 여기인데 위치가 사실 지하철역을 도보로 이용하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거리고 차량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신안산선 타고 가려고 해도 어차피 걸어 다니지는 못하기 때문에 마을버스 타고 다녀야 되거든요. 역세권이라고 할 수는 없고, 좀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은요. 여기 관악산 있고 삼성산 있고, 삼성산과 관악산이 금천구와 관악구를 좀 이렇게 가로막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있고, 근데 이제 산기슭에 있고, 여기가 터널이 있거든요. 길, 터널을 요렇게 터널 바로 아래에 있는데, 초등학교가 다 붙어 있어요. 초등학교, 동광초등학교, 동일여자고등학교, 동일중학교, 단지 옆에 그나마 학교들이 있다는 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아래쪽에 가면 시장도 있고 있는데, 바로 인근에는 뭐 편의시설이 아주 우수하다. 단지 내 시설 외에는 아주 우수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학교가 가까이 있는 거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쾌적성은 좋죠. 뒤쪽이 산이니까. 45제곱미터 18세대 중에 13세대. 투베이인데, 제가 평면 구조를 강조하는 이유는요. 평면 구조, 우리가 청약을 할 때 평면 구조밖에는 선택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평면이 굉장히 중요하고 의외로 선호도가 높습니다. <clears throat> 자, 키맵도 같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남향, 이쪽이 남향이니까 이 물건이 여기잖아요. 45가 그러니까 남동향, 요거는 남동향입니다. 남동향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 보시고 그나마 선택할 수 있는 게 평면이니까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59A는 67세대 중에 41세대 3베이 구조고요. 3베이 구조, 3베이 판상형 구조 잘 나왔네요. 4베이면 더 좋겠으나 뭘 바라겠습니까? 자, 남향이 이 방향이죠. 그러니까 남동향 되겠고, 요 방향은 남서향 되겠습니다. 남동향. 남동향이 주라고 할 수 있겠네요. 59A, 59A 무난하게 괜찮네요. 59B, 59B도 3베이 구조인데, 59B도 여기는 4베이 없습니다. 3베이 구조고 여기가 남향이니까 향이 이렇게 나오면 이게 사실 그렇게 이 방향일까? 이 방향이겠네요. 그러면 남서향 정도 나왔네요. 남서향. 동북향이 아니라 남서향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다. 남서향. 그쵸? 설마 동북향으로 배치했겠습니까? 남서향일 것 같고요. 59C, 59C도 남동향과 남서향 정도, 동북향 정도? 이 타워형이라서 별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는 59A 하겠습니다. 59A, 남향에 가까운 59A 그냥 하십시오. 하시고 싶은 분들은 59A 하시기 바랍니다. 뭘 고민하겠습니까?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돼서 주변 시세보다 30% 저렴하다면 역선택을 해서 안 좋은 거 선택을 하겠으나 그런 것도 아닌데 굳이 여기서는 59A가 제일 좋기 때문에 무조건 59A입니다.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 북쪽, 남쪽, 이쪽이 남쪽이죠. 그 단지 배치도가 59A가 주로 남향으로 많이 배치되어 있으니까 59A 하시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59A가 주로 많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옵션 59A 기준으로 발코니 확장비 2천만 원인데 2천만 원 저렴해 보이지만 59A 기준이니까 24평, 25평 기준이니까요. 84로 전환하면 2800 정도 나오니까 발코니 확장비는 좀 비싸게 나온 것 같습니다. 받을 돈 다 받아버렸네. 시스템 에어컨 4대 750만원, 59A라는 점을 감안해보면 만만하지 않는 금액이고요. 현관 중문 230도 좀 비싸게 나왔네요. 그럼 분양가는 저렴하게 해주려나? 그래도 어떻게든 뭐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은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붙박이장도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필수 옵션이고요. 나머지는 뭐 고민하셔서 개인 취향입니다. 분양가 제일 궁금하네. 분양가. 야, 6억 8천 950만 원. 59A가 6억 8천 정도 나왔네. 59A가 3.3제곱미터 2,800만 원 정도. 와, 2,800만 원. 그러면 이게 34평이라면 거의 9억이 넘겠는데요. 그쵸? 9억, 10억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 59A 6억 8,950만 원, 2,808만 원. 서울에서 이 정도면 뭐 비싸지 않습니다. 평균 분양가가 11억, 12억씩 나오니까요. 그렇지만 입지가 역세권도 아니고 산기슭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입지를 감안해 보면 무조건 저렴하다라고 하기는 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입지, 편의시설도 좀 부족하고요. 물론 초중고등학교가 다 있으니까 저는 그냥 과감하게 받을 돈 다 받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일단 2,808만 원이고요. 이제 재건축 조합원들은 더 비싸게도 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가격 경쟁력이 있어 보이긴 하는데 주변에 이제 신축 아파트가 없어서 단순 비교는 좀 어려운데 금천구청역 근처에 있는 롯데캐슬 파크, 골드파크 2016년에 짓긴 했는데 걔가 3,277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옵션 붙이면 얘가 3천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물론 입주연도 차이가 나죠. 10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입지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래서 받을 돈 다 받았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시세대로 받은 것 같습니다. 조합원들은 좀 높게 지금 부르고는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소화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서울은 뭐 입주 물량 미분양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저는 투자 목적으로는 이게 가격도 3점, 교통이나 지하철 역세권도 아니고 세대수도 작은 점, 브랜드도 뭐 1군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한신더휴가 뭐 괜찮습니다. 괜찮긴 한데 1군은 아니니까. 그리고 가격 경쟁력 쏘쏘, 쾌적성은 좋습니다. 좋고 교통이 좀 불편하다. 서울에서 어지간하면 다 교통이 좋은데 교통이 작고 단지 수가 좀 작기 때문에 제가 점수를 조금 박하게 주기도 했고요. 가격이라도 좀 더 경쟁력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시세대로 다 받았기 때문에 그냥 투자 목적으로는 글쎄라는 답을 밖에 못 주겠습니다. 실수요자 목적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